반갑습니다. 제가 김성경 교수님 어, 발제문을 제대로 잘 안 읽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어, 저런 저 내용들을 제가 잘 숙지를 해서 토론문을 썼어야 되는데 잘 못 썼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강의를 들으면서 아, 김성경 교수님 참 선하시다 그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 마음속에는 저렇지 않은데 혐오감도 많고 어, 어찌 보면 정말 제가 고백하기로 살인적 폭력성이 제 안에 들어있다 막 그렇게 에, 그런 때도 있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이렇게 중첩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해나 아렌트가 쓴 에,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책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히틀러가 이제 유태인들, 그 다음에 집시, 공산주의자 뭐 이런 사람들을 어, 집단 학살, 육백만 명에 대한 집단 학살을 하는 과정에서 그 오른팔이라고 하는 아돌프 아이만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다 유럽에서 어, 집행을 하게 됐죠. 그래서 어, 히틀러가 자살하고 난 이후에 어, 아이만이 체포가 되지 않고 체포가 됐는데 탈출해가지고 어, 저 남미 쪽으로 어, 도주를 했어요. 그래서 십육 년간 아, 전전긍긍하다가 육십 년도쯤에 아, 예, 체포가 돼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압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재판, 세기의 재판이 예, 진행이 됐는데, 아, 이걸 이제 음, 여류 그 학자인 아, 해나 아렌트가 이 장면을 쭉 이렇게 재판 과정을 공, 어, 방청석에 참여하면서 어, 이 재판 과정을 쭉 지켜보면서 이제 책을 하나 쓰게 되는데, 그게 이제 예루살렘의 아이만인데요. 어, 정말 이 인간의 이 인류 문명에서 가장 잔인한 잔인성이 노출되고 있는 게 에, 그 집단 수용소 아니겠습니까? 그 히틀러의 그 유태인 학살. 근데 그걸 총 집행하면서 어, 정말 잔인하게 살해했던 그 사람에 대해서 재판이 벌어지는 장면을 보면서 하나 아렌트가 너무 충격을 받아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증언을 하고 뭐 변명을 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질문할 때마다 어, 발언을 하는 걸 보면서 어, 저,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너무 평범한 사람인 거예요. 한 가정의 가장이고 평범하게 살아갔던 그 당시를 살아갔던 사람이고, 변명하는 거 보면 못마땅하지만 계속 자기 변명으로 일관하고 그런 걸 지켜보면서 어, 이제 그 해나 아렌트가 좌절을 하게 되죠. 과연 저게 뭔가? 저렇게 평범한 사람이 육백만 명을 학살할 수 있는, 어, 그런 악한, 어, 마음은 어디서 나오는가? 그래서 이제 그, 에, Jerusalem in 아, 아이, 아, 아이만 in Jerusalem이라는 책의 부제를 악의 평범성이라고 이제 제목을 부제를 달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그 유럽 쪽에 우리가 수용소들을 아마 다카우부터 해서 작센하우젠, 뭐 폴란드 아우슈비츠까지 여러 수용소를 방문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그 내에서 뭐 이러저러한 감정들을 많이 느끼는데, 저는 그 수용소를 쭉 돌고 또 담장 안쪽에서 쭉 걸어다니면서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어, 느꼈던 게 어, 너무나 그 수용소의 그 환경들이 저에게는 너무 익숙했습니다. 왜냐하면 군 막사하고 너무 똑같아요. 군 연병장에 저희가 훈련받을 때에 그 막사가 있으면 그 막사 이제 밖으로 담이 있지 않습니까? 수용소들의 담이 되게, 에, 제가 이제 뭐 저도 장교 훈련을 받았습니다만은 그 훈련 받을 때 연병장의 그 높이하고 되게 비슷하고요. 회색으로 돼 있고 위에 약간 철조망으로 다 감겨져 있고 너무나 익숙한 거예요. 그리고 막사, 그러니까 안쪽에 막사가 지금 다 없어졌지만 거기 들어가면 군대 막사하고 너무 똑같아서 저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장면이었고, 거기서 이제 갖은 막 고문과 악행들이 자행됐다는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제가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제, 제 마음 속에, 제 안에 수용소가 있다고 느꼈어요. 작센하우젠, 막 다카우, 천인공노할 <laughs> 이런 수용소들이 있어서 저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마구 잡아서 쳐넣고 정말 히틀러나 아니면은 그 아이만이 했던 것처럼 죽이는 거죠. 조금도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여유를 주는 공간이 없이 완전히 질식시켜서 죽이는 거죠. 보이, 드러나고 보이, 드러나지 않고 보이지 않을 뿐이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김 교수님께서는 어, 이것을 이제 사회의 해체 과정 또, 어, 그래서 해, 사회 변화, 변화의 과정, 복잡하게 이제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기존의 사회를 통합했던 뭐 듈갱식으로 하면 어떤 그 종교라든가 윤리나 가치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하지 못하면서 지금 아노미 상태에 처해 있는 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에게서 과거에 작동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내면의 혐오감이 많이 이제 작동을 하는 과정 속에 이제 많은 사회적인 문제들이 나타난다. 분명히 그런 사회 변화 속에서 그, 어, 뭐, 옳다고 저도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 그러면서도 동시에, 음, 예, 제가 네 번째로 사실 질문해야 될 내용인데 하다 보니까 이제 먼저 하게 되는데, 마음이라는 게 뭘까? 그것을 조금 이제 읽으면서, 글을 읽으면서 계속 생각하게 됐어요. 주로 이제 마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얘기를 여기는 안 해주셨는데, 물론 그 이제 김홍종 교수님이나 뭐 다른 국가부 교수님 그 북한대학원대학교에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주위 그걸 내용을 설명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마음이라는 게 뭐냐. 성경에 보면은 마음은 아, 거기서 이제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 난다라고 생각해서 그게 사람 자체, 인간의 중심이라고 표현해서 사람의 중심이 마음이라고 보는데, 그러면 그 마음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사실 이렇게 파헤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김 교수님은 감성 쪽에 좀 많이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하셨는데, 어 보통 이제 뭐 이성과 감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됐다고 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을 총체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니까 마음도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하는 것인데, 여전히 그럼에도 대, 대략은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지만, 여기서 김 교수님이 말씀하신 마음, 그리고 마음적 전환이라고 할 때에 그 마음이라는 것은 좀 어디에 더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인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다시 듣고 싶었습니다. 정말 김 교수님께 말씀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어, 여기서 공감하지 않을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불완전하다는 걸 인식하고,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속에서 사회와 공동체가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적대가 아니라, 적대나 혐오가 아니라 공감하고 연민하고 사랑으로 마음을 전환해야만 평화가 온다, 평화의 길이다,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굉장히 그 마음의 전환이라는 강조해 주셨는데, 어, 저도 뭐 굉장히 공감했습니다. 아, 제가 토론을 위해서 몇 가지 이렇게 좀 약간 그 저의 생각하고도 같으면서도 일부러 한번 제가 좀 문제를 제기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예, 김 교수님께서 극우 보수 집단에 초점을 이렇게 많이 맞추셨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게 이제 사실이기도 하고 또 객관적 현실이기도 해서 극우 보수 집단의 그런 현상들, 빨갱이 종북 이런 혐오감이 한국 사회도 굉장히 높죠. 어, 혹시 근데 그, 예, 그런 극우 집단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극좌 집단에 대해서 아까도 한두 번 잠깐 언급은 하셨지만 극좌 집단의 혐오감은 어, 약간 있기는 한 것 같은데 그렇게 많지 않은, 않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뭐 극좌 집단의 얘기들 중에는 보수 집단, 아, 어, 어, 꼴통, 보수 뭐 이렇게 표현을 보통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어떤 혐오감 같은 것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극우 집단에 비해서 그런, 어, 그런 걸 어떻게 인지하고 극우 쪽에 좀 초점을 맞추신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이런 한국 사회에서 극우, 극좌나 극우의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어, 객관적으로 볼 때 정말 극우만이 문제인지 극좌의 문제점은 혹시나 없는지 그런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두 번째 제가 질문을 하는 것인데요. 이 극우나 극좌 집단의 이 혐오감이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 것인가, 그 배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어, 그 배경이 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서 질문을 하면서 그냥 제 생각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한국 사회를 이렇게 그동안에 칠십 년간의 한국 사회 변화를 보면서 음, 극좌와 극우 집단, 아니면 극이라고 꼭 붙이지 않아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극좌나 극우는 사실 진보 보수라는 그 두 집단의 다른 극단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보수나 진보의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다 있다고 보아서 이, 저는 이제 이 두 집단의 사회적 경험이 다르다고 봅니다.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잘못됐다, 잘됐다, 누가 옳다, 그르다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은 어, 이제 남북 분단 상황에서 제가 판단할 때는 보수 집단은, 보수 집단은 남북의 분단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의 문제의 핵심과 근원과 잘못을 북한에 돌리는 그런 훈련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반공교육이 아주 철저히 잘 돼 있는 그런 집단이 보수 집단이라고 봅니다. 그런 분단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과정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잘못, 뭐 지도부의 잘못이 있었겠지만 어쨌든 저 같으면 이제 칠십 년대 중고등학교 학생으로서 반공교육을 철저히 받았거든요. 공산주의에 대한 혐오감 그냥 저절로 형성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뭐 의도적으로 뭐 학습하겠다는 것도 아니었는데 분단 체제 속에서 형성이 됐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나 그 체제에 잘 순응한 사람일수록 굉장히 반공의식이 강하다고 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 분단을 그렇게 경험했다는 거죠. 모든 잘못, 이 남북관계에서 분단된 이 속에서 모든 한국 사회의 여러 잘못들을 다 아, 북한에 초점을 맞춰서 북한의 탓을 돌렸기 때문에 그런 방식이 익숙하다는 것이고요. 제가 볼 때는 진보의 남북 분단의 경험은 북한에 초점이 맞춰 있기보다는 남쪽에 초점이 맞춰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반공 교육을 강화하는 이 주체가 사실은 굉장히 부조리하고 부패해 있다. 독재를 한다. 그런데 빨갱이가 나쁘고 북한이 나쁘다는 것은 잘 이해, 머릿속으로는 이해하는데 그 사람들은 저 멀리에 있고 우리에게 가까이, 우리 근처에서 바로 내 주변에서 나에게 해를 가하지는 않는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이제 남쪽에 있는 정권은 바로 나에게 최루탄을 쏘고 나를 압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고문을 하고, 북한이 고문한 건 아니잖아요. 북한은 나쁘긴 나쁜데 빨갱이들인데 우리 세대 같으면 내가 북한 사람한테 고문당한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저도 고문을 안 당해봤지만 저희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고문을 당하고, 그런 속에서 결국은 한 진보 쪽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 모든 잘못과 책임을 한국 정권에 돌리는, 남한 정부에 돌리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 북한적인, 이 북한, 저 김 교수님 설명하시는 북한적인 것과 남한적인 것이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한쪽에서는 북한을 탓하고 한쪽에서는 이 독재 정권을 탓하고, 어, 그런 구조로 어, 분단 체제에 대한 경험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런 많은 진보 보수의 여러 어, 어, 갈등들과 또 혐오감들이 거기서부터 이제 양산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그 이런 갈등과 대립, 혐오감을 촉진시키는 요소로서 이제 기독교, 개신교라고 볼 수 있겠는 뭐 기독, 기독교, 그 다음에 탈북민, 이렇게 두 어, 주제를 어, 선택해 주셨는데, 어, 그것도 너무 옳은 얘기고 아주 매우 이 한국 사회 혐오를 촉발 확대하는 데서 중요한 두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음, 좀 문제를 제기하자면, 어, 왜 일반 그 여론조사에서는 어, 개신교나 천주교가 카톨릭이 어, 불교에 비해서 사실 종교 문제는 터부시 돼서 사실 한국 사회 논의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도 학교에서 여론조사를 다 했지만 종교 분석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잘못 분석하면 종교 편향이 되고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잠깐 얘기하자면 사실 북한에 대한 적대감이나 또는 어, 협력에 대한 아, 거부 이런 것은 불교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개신교와 카톨릭이 같을, 같은 맥락에 있고, 적대감에서는 어, 어, 카톨릭과 개신교가 좀 비슷하고 기-, 어, 불교가 낮고요. 아, 강하고 여긴 낮고, 그리고 협력의식에서는 조금 더 다, 반, 다른 현상이 나타나는데, 어쨌든, 어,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개시, 기독교가 그렇게 북한에 대해서 적대적이지 않은데, 그러니까 일부 어떤 사람들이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좀 그 문제를 그렇게 좀 저는 보고 있는데요. 어, 탈북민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탈북민들이 어, 말씀해 주셨지만 삼만 명인데 정치인들이 세 명이나 되는 이런 속에서 사실 소수가 이런저런, 어, 이런 예, 예, 영역에 참여하면서 이런 혐오감이나 갈등을 확산시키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다른, 그러니까 다수와 소수의 문제들을 좀 같이 평가를 해 주시면 좋겠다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김 교수님께서 마음적 전환에 대해서 이제 사회 통합에서 체제 통합과 뭐 사회 통합으로 이렇게 나눈다면, 사회 통합 차원에서는 마음적 전환을 통해서 많은 그 불완전한 주체들이 뭐 이렇게 전환, 변화를, 생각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뭐 그런 가능성들이 있는데, 이걸 체제로 연결시키면 어, 어떻게 설명을 하실 수 있을지. 체제라는 건 조금 더 이제 에, 그 북한대학원대학교에서 연구를 많이 하셨던 걸 제가 아까 강의를 들으면서 각주를 통해서 읽었는데요. 어, 예, 그러니까 체제 문제는 이제 제도와 관련되는 것인데, 어, 과연 이제 마음적 전환이 제도화됐을 때에 어떻게 이게 나타나서 어떤 평화를 어, 공고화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그 사회적 차원, 그러니까 심리적이거나 좀 문화적인 차원과 또 제도적이고 체제 차원과 좀 구분해서 설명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